안녕하세요. 오토기어 김정민입니다. 배터리가 악마입니까? 배터리가 정말 위험한 거고 뻥뻥 터지고 이거 전기차에다 오면 언제 죽을 줄 모르고 자동 화장 기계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도대체 어떤 생각을 하면 이런 표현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렇게 과격한 표현도 하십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한번 여기저기 뒤져보세요. 배터리가 아마 오만 군데에서 다 나올 겁니다. 지금은요, 전기 없으면 못 삽니다. 동의하시죠? 전기가 만약에 없다 그러면 인류는 백오십 년 정도로 후퇴하게 됩니다. 음, 아주 <laughs> 문명하고는 이제 거리가 멀어집니다. 우리가 편리함을 누리는 그런 가전제품에서부터 개인이 휴대하고 있는 그런 전자기기들 다 무용지물됩니다. 자, 스마트폰 대표적으로 배터리가 없으면 안 돼요. 배터리가 없으면 유에스비로 해서 충전기로 쓰면 되지. 안 됩니다. 배터리 없이 연결해서 전원이 들어가도록 설계가 안 돼 있어요. 배터리를 거쳐서 배터리를 통해 전력이 공급되게 돼 있습니다. 스마트폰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배터리 없으면 스마트폰 구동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즘 스마트 시계 많이 차고 계시죠? 스마트 시계 이 안에 배터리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블루투스 이어폰 다양한 브랜드 가지고 계시죠? 저도 이거 열 개도 더 가지고 있습니다. 뭐 보스도 가지고 있고, 네, 보스도 뭐 여러 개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또 이런 수면 이어폰 같은 것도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뭐, 네, 이렇게 뭐 엘지에서 나온 수면 이어폰, 앵커의 수면, 수면 이어폰, 네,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쓰고 있어요. 열 개도 넘게 쓰고 있는데, 자, 이런 거 여러분들 한번, 네, 생각을 한번 해보시자 이거죠. 요거 귀에다 꼽는 거예요. 이렇게 귀에다 꼽고 뭐 노이즈 캔슬링이든 음악을 듣던 또 이런 수면 이어폰을 통해서 또 마인드 컨트롤 하던 잠을 청하던 간에 요거 뭐가 구동시키냐면 배터리가 구동시킵니다. 보통 열 시간 정도 재생을 위해서 이 안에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오, 여러분들이 그렇게 무서워하고 공포했던 리튬이온 배터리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작다고 요거 무시하실 겁니까? 요거 귀에다 꽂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터지기라도 해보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양쪽에서 터지게 되면, 네, 어우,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 벌어지네요. 스마트폰은 어떻습니까? 잠 주무실 때 베개에 이렇게 깔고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저도 가끔 그럽니다. 옆에다가 이렇게 놓고 급한 연락 받기 위해서 얼굴 가까이에 빨리 듣게 알람 소리도. 이거 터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바로 잠자리 옆에서, 그것도 자고 있는데.
웨어러블 스마트 시계, 여기에도 이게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터진다고 하면 손목 어떻게 되겠습니까? 발목지뢰처럼 어우, 생각하기도 끔찍하죠. 근데 오비락처럼 이 세 가지 장치가 귀에서, 주머니에서, 손목에서 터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와, 생각하기도 끔찍하네요. 그렇죠? 근데 물론 스마트폰 배터리와 전기차 배터리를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왜? 스마트폰 배터리 오천 개 분량, 대략적으로 배터리가 좀 작은 건 한 삼천 개 정도 들어가겠고, 배터리가 좀 용량이 큰 차들은 한 오천 개에서 육천 개 정도 들어가니까, 이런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오천 개 모아다가 막 폭발시키면은 어떻습니까? 그 폭발력이 어마어마하니까 어떻게 비교를 해? 안 되지. 스마트폰 터지는 거하고는 상, 이게 에이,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지만, 이렇게 여러분들 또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스마트폰이 전기차만큼 그렇게 배터리 셀을 제조하고 비엠에스 설계하고 안전마진 두고 이걸 끊임없이 모니터링하고 이렇게 되어 있을까요? 안 그렇습니다. 용량이 크고 위험성이 큰 만큼 전기차 배터리는요, 고도의 안전 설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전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대략 이십오 퍼센트 정도, 셀 용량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남기고 씁니다. 왜? 과충전되면 폭발할 수 있으니까 아예 과충전하고 거리가 멀게 용량 자체를 굉장히 네거티브하게 잡습니다. 그리고 또 그걸 셀을 모아다가 배터리 팩으로 만들어서 오 퍼센트에서 뭐 십 퍼센트, 적게는 뭐 삼 퍼센트 이렇게 또 마진을 남겨놓습니다. 이중으로 잡아놔요. 그리고 끊임없이 비엠에스에서 통신을 통해서 몇 번 셀에 몇 번 모듈에 문제가 있는지를 계속 통신을 통해서 leveling을 해주고 매니지먼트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폰은 안전합니까? 여러분들 걱정 안 하시는데 스마트폰 폭발 사망 한번 포털에 검색해 보십시오. 오, 생각보다 많은 사고들이 검색될 겁니다. 십 대 소녀도 사망했고 성인들도 사망했고, 어, 정말 야, 이거 머리맡에 두고 <laughs> 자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사고들이 검색이 됩니다. 폭발 사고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충전하다가 감전해서 감전사 사고들도 많았고요. 또 화상, 이 도, 삼 도 화상 사고도 꽤 많았습니다. 많은 폭발 사고들, 이걸 통해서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걸, 야, 내가 지금까지 이걸 안심하고 들고 다녔단 말이야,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어디 그뿐입니까? 이런 블루투스 이어폰, 네, 이 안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이 배터리 폭발해서 어린아이, 성인, 이 도 화상을 입은 이런 사건들 꽤 많이 벌어집니다. 특히 저가 이어폰이 폭발해서 사망한 사례도 있어요. 성인이.
스마트워치는 어떻습니까? 이것도 <laughs> 아주 잘 폭발하는 웨어러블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은 뭐 많이 그런 사건들이 예전보다 적어졌습니다. 초창기에는 뭐 중국 저가형 스마트워치를 비롯해서 많은 사고들이 있었고, 이걸로 사망은 하진 않죠. 뭐 치명적인 그런 위치에 우리가 차고 다니거나 혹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배터리 용량 또 상당히 작은 용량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도 화상을 입혀서 신체적인 상해를 입혔던 그런 사고들이 참 많아요. 그렇지만 걱정하시나요? 왜 걱정 안 하십니까? 너무나 익숙한 거예요. 우리가 오랫동안 늘 접해왔기 때문에 음, 제조사에서 충분히 검증된 제품들은 안전성을 확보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갤럭시 노트 세븐 사건을 이번에 인천 청라 벤츠 EQE 화재 사건 동일하게 우리가 봐야 됩니다. 거기에 답이 있어요. 갤럭시 노트 세븐이 폭발했을 때 모든 스마트폰을 다 금지했습니까? 모든 스마트폰을 다 죄인 취급했나요? 모든 스마트폰을 다 폭발 위험성이 있는 기기로 간주했습니까? 비행기에 절대로 못 가지고 탄다 이러지 않았어요. 삼성! 갤럭시 노트 세븐 이렇게 지목을 했습니다. 넌 안 돼. 아니, 사고를 일으킨 그놈을 조져야지. EQE, 파라시스 에너지. 지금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하니까 벤츠 EQE, 파라시스 에너지 이걸 도대체 어디에서 문제가 났고 여기에서 비슷한 사고가 일어나면 안 되니까 이 배터리는 안전성이 얼마나 잘 갖춰져 있고 사고 위험은 얼마나 있는지 배터리 셀 결함으로 이걸 조져야 되는 거예요. 이걸 찾아봐야 되는 겁니다. 왜 엉뚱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은 다른 스마트폰을 금지시키고 갤럭시 세븐, 갤럭시 노트 세븐 이외의 폰들까지도 다 잠재적인 폭발물로 취급을 하고, 예전에 절대로 안 그랬어요. 멀쩡한 전기차들을 왜 똑같이 EQE, 파라시스 에너지 그 문제 있는 배터리 비에스에이와 똑같은 취급을 하는 거냐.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아니, 사고를 일으킨 벤츠 이큐이하고 파라시스 에너지를 금지하고 이걸 더 이상 이 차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여기를 뒤져봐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EQE 오너분들은 단합하셔가지고 리콜을 이끌어내실 수 있으면 제일 좋은 거고, 뭐 그렇지 못하다 그러면 금전적인 보상 충분히 받으시고 뭐 사과라든지 소송 이런 걸 통해서 후속 조치를 그래서 하셔야 된다는 거고, 국토부에서도 빨리 나서셔야 됩니다. 아니, 멀쩡히 오십구 시간 있다가 폭발을 한 건데 이런 전례가 없었어요. EQE 파라시스 에너지 그 배터리처럼 이런 사고를 일으켜서 이렇게 대규모 피해를 일으킨 전례가 없어요. 그러면 그놈을 조져야지. 왜 엉뚱한 전기차로 불똥이 튀게 하느냐. 말이 안 된다.
자, 더군다나 뭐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전기차 그래서 많은 에너지가 담겨 있으니까 스마트폰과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엔지니어들이 막 이중, 삼중 이 스마트폰이나 이 웨어러블 이거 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되고, 이거 심지어 귀에 꽂고 다녀야 되고 손목에 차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는 비엠에스나 여기에 들어가는 배터리 셀의 안정적인 설계, 안전 구조, 마진, 전기차와 비교하면 훨씬 더 부실합니다. 물론 엔지니어링에 있어서 이런 것들도 고도의 기술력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 들어가 있는 리튬이온 셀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엔지니어들이 최선을 다해서 여기에 보안 설계를 해놨겠습니다만, 전기차는 이것보다 더 윗단계, 더 세밀하게, 더 안전하게 마진 잡아놓고 비엠에스에서 더 세밀하게 매니지먼트를 하도록 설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더, 더 안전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에너지가 워낙 크니까 그 중대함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폭발 가능성이나 화재 가능성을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애를 썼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보다 사실 상대적으로 덜 민감하게 안전마진이나 이런 것들이 덜 세심하게 고려되어 있는 이런 장치들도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하고 사신다, 쓰신다 그러면 전기차 이용하실 때도 그런 생각을 대입하셔서, 아, 이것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에너지를 이용한다라는 거는 상당히 위험성을 감수하는 일이지만 일상적으로 이걸 잘 활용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수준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 단계까지는 도달했겠거니라고 생각하는 게 합리적이지 않겠느냐. 조심하셔서 나쁠 건 없겠지만 여러분들 스마트폰 이거 잘 때마다 걱정하시나요? 이거 음악 들으실 때마다 어, 음악은 좋다. 하지만 이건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조금이라도 여기서 연기가 난다 그러면 빨리 빼고 뭐 이런 식으로 불안에 떨면서 쓰시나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주변에 전기차들 많이 돌아다니는데 전기차들 막 매일 뻥뻥 터집니까? 매일 막 아파트 지하에서 막 불나가지고 막 대피하고 매일이 지옥인가요? 아니에요. 어쩌다가 이런 사고들 생겼을 때마다 언론이 막 그걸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언론이 물고 늘어지는 이유가 뻔하죠. 좋은 먹잇감이잖아요. 언론은 뉴스를 팔고 사람들의 관심을 통해서 그 뉴스를 소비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런 트래픽으로 유지가 되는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때는 과도한 관심을 쓸 수 있게 하려면 무섭게 만들고 공포감을 갖게 만들고 뭔가 재산상의 피해, 뭐 사람이 생명을 잃었다, 뭐 이런 자극적인 헤드라인, 이런 것들이 먹히거든요. 그러니까 전기차 포비아를 그래서 만드는 겁니다. 더군다나 내연차나 하이브리드 진영처럼 전기차 준비가 제대로 안 돼 있는 레거시들은 지금 전기차 시대가 오면 죽어요. 그들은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전기차의 상품성이요, 성능, 그리고 또 거주 편의성, 거기에 담겨져 있는 고용량 배터리가 브이투엘을 비롯해서 앞으로 새로운 전력 그리드로 만들어내는 라이프 스타일의 새로운 변혁, 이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게임이 되질 않아요. 내연차는 전기차의 경쟁 상대 아닙니다. 피처폰이 스마트폰하고 상대가 되나요? 필름 카메라가 디지털 카메라의 상대가 됩니까? 레코드판이 엠피쓰리 high resolution 그런 음원들 이런 거하고 게임이 됩니까? 아날로그가 디지털하고 경쟁할 수 있어요? 예, 그런 형태로 지금 자동차 시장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이브리드 진영이 더 급합니다. 하이브리드 진영은 진짜 이거 애매하거든요. 내연차보다 더 복잡하게 전기차 흉내를 조금 내놓은 겁니다. 마치 과거에 필름 카메라에 디지털 백이라는 걸 집어넣으면 디지털 카메라처럼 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이 디지털 백을 사용하게 되면 크기도 크고 거추장스럽기도 하고 화질, 노이즈 모든 게 다 열등합니다. 애매한 거예요. 비용은 비용대로 들고. 지금 하이브리드가 딱 그런 위치입니다. 또는 저장 장치 중에서 하드디스크와 에스에스디를 합쳐놓은 에스에스에이치디인가요? 이런 장치가 있었어요. 에스에스디가 비싸던 시절에 에스에스디나 하드디스크는 보조 저장 장치입니다. 주 저장 장치는 random access memory라 해서 램이 주 저장 장치고 램, 롬, 그리고 하드디스크 보조 저장 장치가 있는데 이 보조 저장 장치를 에스에스디로 바꾸려다 보니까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팔 기가 정도만 에스에스디를 달고 이걸 마치 씨피유와 저장 장치 간의 속도 차이를 보정해주는 random access memory, 램처럼 그런 비슷한 개념으로 해서 빠르게 구동시킬 수 있는 영역을 에스에스디 영역으로 조금 팔 기가에서 이렇게 좀 구동을 시키고 나머지 저장은 하드에서 하면 이게 에스에스디와 하드디스크의 가격적인 성능적인 그러한 장점들을 모두 가져갈 수 있겠지라고 해서 이걸 밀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시원하게 망했지. 이도저도 아닌 게 돼버린 거죠. 하이브리드가 딱 그거예요. 내연차의 주유의 편의성, 그리고 내연 엔진의 그런 인프라 이용하면서 전기차의 작은 배터리와 모터를 통해서 어시스트를 해주거나, 플러그인은 뭐 충전을 하면서 조금 더 갈 수 있게 전기차에 조금 더 무게 이동을 한 그런 형식이긴 하지만 그 두 가지의 장점을 합쳐 놓으려고 하다 보니까 얼마나 복잡합니까? 그리고 배터리는 C-rate를 얼마나 높게 쓰니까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서 불이 많이 날 수밖에 없는 게 고 C-rate에서 운영이 되다 보니까 배터리가 어떻습니까? 안정성을 잃어버리고 화재 위험에 많이 노출이 되고, 그리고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죄다 전기차에 카운트가 돼요. 전기차로 분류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대비 거의 열 배에 가까운 화재율을 갖고 있는데, 전기차 예를 들어서 통계를 내서 백 건 났다고 하면 그 중에 거의 구십 건에 가까운 화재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화재예요. 전기차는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그런데 이걸 다 싸잡아서 판매량도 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묶고, 그리고 화재가 났을 때도 묶고 이런 거예요. 그런데 내연차 업체들이 왜 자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전기차로 우기냐면, 그렇게 해야 전기차 많이 판 것처럼 통계도 잡히거니와, 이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전기차로 붙지 않고 일반 풀 하이브리드로 붙잖아요. 그러면 전체 하이브리드의 화재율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정말 불이 많이 나는 하이브리드 형식인데 이게 전기차에 갖다 붙으니까 풀 하이브리드는 배터리 용량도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킬로와트아워밖에 안 돼요. 그리고 가용 영역도 전체 에스오씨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에스오씨를 좁게 쓰면 화재가 좀 덜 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capacitor 고요 C-rate를 이렇게 좀 버틸 수 있는 그런 구조들도 들어가죠. 워낙 배터리 용량이 작으니까 여기에서 하이브리드의 효율을 내려고 그런 식으로 구조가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처럼 얼마 안 되는 배터리로 고 C-rate를 알뜰하게 써야 되는 이 구조보다 화재 위험이 좀 덜하죠. 그러니까 풀 하이브리드에서는 화재가 좀 덜 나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서 화재가 대부분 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전기차로 갖다 붙으니까 얼추 비슷하게 화재가 나는 것처럼 통계가 잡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다시 풀 하이브리드 쪽으로 붙어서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들끼리 통계를 내버리면 통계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이거부터 이제 빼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 하이브리드가 전기차 시대가 되면은 굉장히 애매해지는데, 토요타 어떻습니까? 다이하츠 자회사를 통해서 삼십사 년간 치팅하는 그런 비양심적인 기업입니다. 더군다나 토요타도 렉서스를 비롯해서 예, 토요타 브랜드로 치팅, 사기죠, 사기. 예, 영어로 하니까 좀 별거 아닌 것처럼 들려도 이거 사기 치는 거예요. 그거 장시간 오랫동안 사기쳐서 디젤 게이트 못지않은 그런 부도덕한 기업이다라는 면모를 보여줬잖아요. 그러면 품질을 높이는 면에 있어서도 이렇게 사기를 치는데, 자기의 목이 간당간당해서 전기차로 이제 시장에서 내몰리게 됐는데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 동원해서라도 전기차를 막으려고 하고, 그러려면 언론 이용해서 포비아 더 극대화시키려고 하고, 이렇게 안 하겠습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죠. 자, 여러분들 배터리 관련해서 좀 더 합리적이고 그리고 또 넓은 시야를 가지고 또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서 대한민국 K 배터리 또 K 전기차가 어떠한 역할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산업에 큰 역할을 할 것인지 이러한 전반적인 흐름을 보시는 그러한 통찰력을 갖춘 소비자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